안녕하세요. 엄마 후티비의 엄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을 하다가 문자 한 통을 받게 되었어요. 바로 무엇이냐면 매일유업 앱솔루트 하트밀 캠페인이라고 하는 걸 하더라고요. 선천성 대사 이상 환아들을 위해 하트밀 캠페인에 참여하고 경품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예요. 하트밀 쿠키나 비누를 구매하시면 수익금 전액을 선천성 대사 이상 환아들에게 겨울 의류와 함께 하트밀 먹거리들을 담은 박스를 선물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링크가 들어있더라고요. 쿠키나 비누 세트 이런 거를 쿠키 세트나 비누 세트를 구매하시면 되고, 인스타그램에 인증샷과 함께 이제 2020년 1월 27일까지 인증샷을 올려주시고 해시태그를 하트밀 캠페인, 하트밀 쿠키, 하트밀 비누, 하트밀 박스, 선천 대사 이상 환아 응원, 매일유업 앱솔루트 이렇게 해시태그를 걸어서 올리면 1000명을 선정을 해서 마이 카페라떼 말차 아몬드 브리즈 모바일 교환권을 보내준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발표는 2020년 1월 31일까지고요. 인증샷은 이제 이벤트는 인스타그램에서만 하니까 그 점 잘 참고해 주시고요. 저도 하나 해볼까 해요. 사실 저도 어렸을 때 7개월 반 만에 태어나서 1.26kg으로 굉장히 미숙아였어요. 그래서 이제 장애인이 될지도 모른다는 이제 얘기도 들었고 80%는 죽을 수도 있다는 얘기를 들었지만 부모님께서 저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그 점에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 부모님도 어려운 사정이 있지만 그래도 이제 저와 같은 이제 어려운 아이들을 위해서 더 건강하고 밝게 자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엄마 아빠께서도 많은 기부를 해 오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사실 지금 그렇게 형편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지금 저희 집에도 5살, 7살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들이 맛있는 쿠키를 먹으면서 또 저로 인해 이제 다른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이것도 굉장히 좋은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저도 이벤트에 참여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매일유업 링크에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여기 비누랑 설거지 워싱, 샴푸바, 린스바 이런 것들이 잔뜩 있고요. 18,500원이에요. 자, 보시면 쭉 내려가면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을 해서 아이들에게 보내준다는 거고, 이제 보면, 이렇게 세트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 플라스틱이나 화학물질 대신해서 이제 이런 걸 쓰면 좋다 이거죠. 샴푸바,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이런 게 있더라고요. 예쁜 모양의 쿠키인 것 같아요. 한번 주문을 해볼게요. 8가지의 그 쿠키들이 구성되어 있네요. 요거를 한번 구매해볼까? 사실 좀 비싼 느낌은 들긴 들어요. 그렇긴 하지만 한번 제가 좋은 일을 하는 거니까 언젠가는 저에게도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겠죠? 그런 마음으로 많은 분들이 복을 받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완료했습니다. 자, 보면 맛있었으면 좋겠다. 이왕이면 우리 애들 좋아하는 맛있는 거였으면 좋겠네요. 네, 드디어 물건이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자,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왔어요. 짠. 무슨 도시락 같네? 애들 오기 전에, 애들 오면 짠 하고 놀래켜줘야지. 이렇게 선천성 대사 이상 환아들을 위한 따뜻한 응원 이렇게 돼가지고 왔는데, 오! 깜짝이야. 아, 이게 테이프가 붙여 있었구나. 인증샷을 이제 해가지고 인증샷을 올려주면 이제 또 뭔가를 이제 해준다고 하는데, 베이비시터가, 뭐야 이게? 베어베터? 하트밀 쿠키는 발달장애인이 일하는 회사 베어베터가 정성을 담아 만든 쿠키입니다. 네. 자, 일자리를 만들고 있대요. 유통기한은 6월 12일까지. 쿠키가 둘, 넷, 여섯, 여덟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정말 8가지가 있고, 아, 이거 되게 예쁘게 포장됐다. 자, 하나씩 꺼내볼게요. 만주, 머핀, 스콘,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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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것도 버터, 이것도 버터, 이것도 버터. 하얀색인데?
그럼 옷은 왜? 옷도 하얀색이야? 우는 사람이라?
네.
그래도 옷 좀 입혀줘.
아니.
여봐, 예쁘게 색칠하라고.
색칠하고.
나 맛있겠다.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됐다.
건아, 이거 먹어.
어?
야, 이거 냄새가 너무 좋은데?
음.
맛있어?
사과 애플 냄새 나는데?
사과 애플 냄새야? 와, 맛있겠다. 엄마도 하나 먹어봐야지. 윤희도 먹을래?
엄마, 내 친구들도 그렸다.
응? 응. 응. 와, 많이 그렸네. 아, 맛있다.
이게, 이 둘이 내 친구들.
음.
윤, 안 먹이다.
짠!
내가
아이고!
이거 내.
조금만 먹어, 조금만. 알았어. 우리는 조금만 먹을게. 윤희는 많이 먹어. 자, 윤희는 많이 먹어. 먹어봐. 야, 너 그렇게 많이 넣으면은 뻑뻑해.
언니, 오빠들, 동생들 좋아요, 구독 눌렀죠? 아직 안 했죠? 빨리 해줘. 엄마 후 TV.